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티아고 킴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또 티아고스 꿀팁, 오늘 꿀팁 하나 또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타 채널 또는 저희 채널에서도 가장 많이 구미가 당기는 게 바로 뭘까요, 여러분? 바로 슈팅이죠, 여러분. 슈팅, 무회전 슈팅 또는 이제 인스텝 슈팅을 가장 여러분들이 잘 차고 싶어 하시고 골을 넣기 위한 그 슈팅을 잘하고 싶은 아마추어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슈팅이 왜 안 되나, 저는 왜 슈팅이 안 될까요? 티아고 킴이 가르쳐준 대로 또 다른 데 유튜브 채널 축구 강좌 채널에서 가르쳐준 대로 발등을 쫙 피고 맞추는 부위는 여기고 디딤발은 어떻게 해야 되고 다 알려주는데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티아고킴이 또 꿀팁 하나 갖고 왔습니다. 네. 어느 곳에서도 하지 않는 강좌, 알려주지 않는 강좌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바로 따라가 보시죠. Let's get it! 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인스텝, 슈팅, 무회전 슈팅 잘 차는 방법, 저희 티아고킴 채널에도 한 3개 정도 나와 있고, 뭐 고알레나 축구 강좌 하는 여러 채널에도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도 안 돼요, 티아고킴 하라는 대로 하는데 왜 난 안 돼? 댓글이 너무 많아. 근데 제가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분들 일반인 레슨도 제가 하고 있고 우리 아이들도 막 가르치고 있는데 왜 안 되는지 나도 알았어. 나도 가르치면서 나도 배워. 그래서 바로 전달해 주는 겁니다. 네. 자, 일단은 잘못된 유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내가 드리블을 하고 있는데 스피드가 많이 붙었어. 근데 그 상황에서 슈팅을 하면서 몸이 앞으로 나간다? 그럼 공이 어떻게 될 거예요? 자, 툭 쳐서 나가면서 몸이 앞으로 나간다의 한 장면을 보여준 건데, 여러분 이게 첫 번째 잘못된 점입니다. 왜냐면 보통 경기장에서 공을 세워놓고 슈팅을 하는 장면이 몇 번이나 될까요? 뭐 프리킥밖에 없어. 또는 공이 천천히 굴러갈 때는 이렇게 몸을 앞으로 나가면서 하는 게 맞습니다. 티아고킴 생각이에요, 주관적으로. 왜냐? 공이 빨리 가고 있을 때 몸이 앞으로 나가면 스윙 자체가 올라오다가 몸이 나가야 되니까 여기서 멈추는 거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어? 근데 몸이 앞으로 안 나가고 디딘 다음에 슈팅과 동시에 몸이 약간 딱딱하게 제자리에서 멈춰버리면은 다리 스윙이 여기까지 올라오게 돼 있어. 그럼 공 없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몸이 그냥 앞으로 나간다 그러면 이 정도야. 근데 가다 멈춘다, 가다 멈춘다 그러면은 확연히 다르지. 그러다 보면은 공에 맞는 임팩트와 영향이 달라서 힘도 받는 크기가 달라지는 거야. 이게 잘못된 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점이에요. 자, 그리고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자, 원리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방금 티아고킴이 보여준 스윙처럼 다리가 끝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임팩트가 좋으신 분들은 맞는과 동시에 올라오지. 그럼 봐봐요. 공이 어떻게 굴러가? 앞으로 굴러가지. 그럼 공이 가다 어떻게 될 것 같아, 호피디?
떨어지기.
그렇지, 뚝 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무회전으로만 간다고 잘 차는 게 아니야. 예전처럼 무회전으로 가면서 위로 날아가는 사람들도 있어. 공이 가다가 낙차가 있어야지 골키퍼한테 뭐야? 내가 생각 안 하고 너한테 물어본 거야. <laughs> 어려움을 줄 수 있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한번 차보겠습니다. 티아고킴이. 티아고킴 말하는 거는 몸이 앞으로 나가는 거는 천천히 갈 때나 공이 멈춰 있을 때는 그렇게 차도 충분히 공에 힘을 전달할 수 있다. 하지만 경기장에서 보통 공격수들은 빠르게 드리블하고 있잖아. 하다가는 슈팅과 동시에 스윙을 높게 올리면서 몸을 굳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 자리에 떨어지는 게 맞다. 오케이? 툭 쳐놓고 툭 쳐놓고.
오. 오. 오.
먼지 날리는 거 보여? <laughs> 자, 여러분, 방금 티아고킴이 찰 때 차는과 동시에 이렇게 앞으로 나갔나요? 딱 하고 딱 끊었나요? 어떻게 했어요?
끊었어요.
그렇지, 끊었지. 그리고 이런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 슈팅과 동시에 디딤발을 꼭 들어야 되나요? 근데 여러분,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안 듣는다고 안 듣는 것도 아니야. 내가 차는 발이 높게 올라오면은 나도 모르게 이게 떠지더라고. 근데 이거를 해야지 슈팅이 잘 된다? 확실하게 말할게요. 사기예요, 그건. 자기가 편하면 그렇게 하는 거고 아니면 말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 슈팅이 안 되는 사람들. 첫 번째, 자신감 부족. 두 번째, 그 자신감 부족으로 인해서 몸의 형태가 무너진다. 나쁜 예가 뭐냐면 이런 애들 진짜 많아요. 쳐놓고 이런 애들이 진짜 많아요, 여러분. 슈팅이 끝나기도 전에 자신감이 없으니까 몸에 힘이 풀리는 거야. 그러면서 거의 그 주유소 그 뭐냐, 그거 알지? 그것처럼 헬렐레 팔렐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축구는 멋있어야 돼요. 건방을 떨라는 게 아닙니다. 자세 이쁜 사람들 치고 기본기 감각이나 슈팅이나 킥 못하는 사람 없어. 자세가 멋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항상 멋있으려고 하십시오. 간지가 나게. 자, 여러분, 신박한 슈팅 강좌 잘 보고 오셨나요? 다른 데서는 물론 기본적인 게 어디를 맞춰야 되며 어떻게 해야 되는 것도 많이 가르쳐 주지만 그렇게 잘 맞았는데도 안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잘못된 습관들이 몸에 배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한 듯이 오늘 정리를 하자면 몸 슈팅하면서 앞으로 나가는 거 제가 아예 틀렸다는 말은 아닙니다. 근데 티아고킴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몸을 앞으로 나가면서 슈팅을 하는 상황은 공이 멈춰 있거나 또는 공이 살살 굴러갈 때 하는 게 맞고, 경기장에서 내가 스피드가 붙어 있을 때나 공이 약간 좀 빠르게 움직이고 있을 때는 슈팅을 하면서 좀 자세를 멋있게 끊어주는 게 좀 더 공의 임팩트가 잘 전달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티아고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자, 오늘 신박한 또 슈팅 꿀팁 알려드리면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과 사랑을 많이 주고 있고 또 노출도 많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배우시고 싶은 강좌 있으면 댓글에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케이? 자, 티아고킴은 퇴근!
All I know is we're here and they took us somewhere. So what they say will call us fall.